입니다.
괜찮은 것 같아요.
준비되셨나요?
아니 그러니까 체력 관리만 잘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은근히 막 정령할 때 그 야생뿔 정령, 야, 야생뿔 정령 여기다가 발라줘도 괜찮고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 귀여운데? 너무 귀여운데 저거는. 아 근데 피조물 뽑을래? 저 야토큰 하나 살리자는 건데 저거 고르면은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이게 좀 더 센데? 아 이게 좀 더 센데? 녹아내린 바위 진짜 녹아내릴 것 같고 얘는 괜찮나? 이게 안 터져서 이득 봤죠? 터지네요. 아 네 어쨌든 이겼어. 이겼으면 된 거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니 좀 심한 거 아닌가? 너무 안 나오는데? 롤 한번 쳐야 될 듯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어... 헤어를 챙기고 싶은 마음이 좀 굴뚝 같아서. 아 이거는 이렇게 하겠다. 어차피 삼공이면 안 모자라요. 마이에브한테. 알아키르 영능이라 이게 교환을 좀 제대로 못하죠. 그리고 여기 딱 박아서 진짜 잘 싸웠다 이거는. 존나 잘 싸웠네 그냥. 어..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 상점. 씨. 아 상점이 뭐 이래. 아 진짜 최악이네 계속 상점이. 아 오마나 망하고 육마나 망하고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. 너무 에반데. 피조물도 없고 페어도 얘네밖에 없고. 이길만한데 근데? 성공 받으면. 아 망할. 아 망할. 어떡하냐. 저 파티만 좀 자르자. 대충 자르겠네요. 성공 받았으면 할만했겠다. 어? 미션 고맙습니다. 발견 잘 떠서 성불하기.
돌아오셨군요.
알겠습니다.
방금 좀 어떤가요?
고맙습니다. 업을 누를 수는 없어요. 무조건 채워야 됩니다. 롤 쳐서. 뭐 없는 판인지 일단 슬쩍 보고. 기... 용이랑 멀록이 없잖아.
뭐 나갔어 그냥 하다가 이기고 나갔네. 이거 져요. <laughs> 안 고르면 지겠다. 안 고르면 지어. 안 고르면 져. 아, 저 녹아 내릴 것 같아. 저거 왜 이렇게 자꾸 나오는 거야? 많이 에바 아닌가? 아씨! 아, 상점이 뭐 이래! 아, 이거는 좀 아니지. 처음부터 끝까지 망했네. 얘는 피조물, 이, 이 콩콩이 고르고 왜, 왜 나간 거야? 배불렀네, 아주. 아, 이렇게 상점 망한 사람도 그냥 하고 있는데 배가 불러도 너무 한참 불렀다. 아, 어차피 필요 없잖아. 어차피 클론이잖아. 얘가 얘 우승인데 이거 칠칠이면은, 그러니까 칠마나 칠칠이면은 무조건 얘가 우승 아니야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음, 괜찮네요 저거는. 돈이 약간 남는 게 좀 속상해. 음, 얘 팔아야겠지? 아르거스 좀 선공 받았으면 좋겠는데? 선공 받아야 할 게 더 많던데. 아닌가? 후공이 더 나았나? 후공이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졌어요. 돌발이 너무 세다. 돌발에만 좀 잡아주면은 행복할 것 같은데. 아, 아깝다. 첫 번째 애가 교환 진짜 잘했는데 리필이 안 돼가지고, 리필 안 되면 그냥 지는 거였어. 어, 한 번 더 만나는데 이거? 망게임이라.
돌아오셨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이게 진짜 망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. 아니 왜 사기침 그게 아니라 이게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업을 누를까? 그래 어차피 이거 무조건 기계 순방 아닌가? 업에서 찾을 만한 게 있나? 없는데? 브란 말고는 아예 없는데? 아, 사렘롤 하자. 순방해야겠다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업이나 할걸. 육발 보는 게 또 좋긴 해서.
리치가 만날 텐데. 아, 리치 억울하겠다 이거.
잘하셨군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리치는 진짜 억울하겠다 저거는. 계열받거든요 저거. 못 만났어 또. 저 계열받는데. 망겜이긴 함? 어, 망겜, 망겜인 건 맞아요. 튼튼 껍질 vs 비송오니. 튼튼 비송. 어차피 볼발은 무조건 살 거고. 튼튼이냐 비송이냐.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비송으로 갑시다. 튼튼도 그냥 잠금해서 살만한 것 같아요. 비송을 먼저 버프를 주고 튼튼을 하자. 리치 여기서 죽으면 진짜 레전드. 아, 네. 진 것 같다. 벌써. 어? 괜찮나? 여기서 부릉이 딱 쳐주면은? 아직 한 번 더. 아씨. <laughs> 아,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진 것 같아. 흉합지 안 나오나? 아니, 나만 운 없어. 아, 진 것 같아. 근데 비겼다. 어, 진짜 지랄하면 진다. 다행이다. 이런 이득 나쁘지 않네. 이 리치가 무조건 만나겠지? 리치가 이제 저, 저 놈, 저 놈을 만날 거고.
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포자 한 턴? 아, 씨. 다음에. 포자는 다음에. 황금 만들어야겠죠? 일단.
좋은 전략이군요.
어쨌건 지금 실량도 나름 유효타라.
되는데요. 자,
나 리필 하나가 또 빠져서. 근데 뭐 이번 턴에 안 세졌는데 거의. 어, 비송건이도 있으니까 저거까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튼튼의 비송까지 있어서 겸사겸사 쓰는 게 좋을 듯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라그? 라그는 쓸만한 거 아니야? 이렇게 두 자리 어쨌든 비고 라그에다가 실령 콤보라 쓸만한 거 같은데 이거는. 황금브란이네요.
멍청아. <laughs> 아씨, 아니 멍청하다는 말밖에 안 나와 진짜. 아니 개멍청하네. 뭐 저, 저렇게 싸워. 아이고. 좋은 거. 오! 아싸. 아싸 라비용. 아 근데 이 황금불안 좀 무서운데. 아무도 안 죽어. 아니 돌아가면서 클론꿀 빠는데 이거 좀 에반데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너무 역겨운데 애들 클론꿀 빠는 거? 물-, 물론 나도 많이 빨았지만 좀 역겨워요. 어, 비송을 버리죠. 절단기는 써야 되지 않을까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라그 버프도 주고 싶고 흉합체 적응도 한번 더 하고 싶어서. 예. 모듈 안 나오나? 늦은 것 같아요. 반사 로봇은. 반사 로봇은 한참 늦어도 늦었는데. 그거 자리가 없어. 이 라그 빼야 되는데. 에이, 개느낌 없다. 먼저 하고요. 판단에 나쁘지 않죠. 귀여우니까.
물 한 잔 마실래?
아씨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롤이나 칩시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주전자 사야 될 듯. 생각보다 너무 족밥인데. 뭐야? <laughs> 아, 존나 족밥이야. 너무 약하잖아. 선 넘었다. 약함이 선이 넘었어. 예, 흉합체? 아, 진짜 운 없다. 그냥 어디 한탄할 데도 없고. 아, 흉합체가 안 나왔잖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게 몇 버프지? 일 코 이 버프. 일 코 이 버프 쓰냐? 아니, 이 코 막 오 버프 이런 거 있는데? 그냥 개느낌 없어. 확정도 아니고 일 코, 이 코 삼 삼 버프. 에.
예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아, 아, 뭘 쳐내야 될까? 반군 쳐내야 되거든요, 이거. 아, 반발트가 보이긴 해. 아니, 보이긴 하는데, 아이, 센데, 반사를 못. 저 졸라 센데. 아이, 진짜 졸라 센데, 저거. 어쩔 수가 없다. 이거는 대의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좋은가? 아, 나만 눈 없어! 이게 제일 세. 사사 버프라. 어, 이런 것만 나와. 아니, 존나 약하네. 아니, 애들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아니, 좀 사기치는 애들이 없네, 이번 판은. 흉합체? 어차피 이거 박지 않냐? 근데 걔 지랄 나면 이거 안 죽어. 진짜 지랄 나면은. 아, 죽는다. 예. 흉합체? 아, 무난하다. <laughs> 무난하다. 무난하네, 무난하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거 좋아요. 이거 광풍해가지고 얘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근데 얘 존나 셀 텐데. 황금벌 아니었는데 어떡하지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골라주세요.
이거는 써야 되지 않을까? 근데 사사 버프밖에 안 돼. 공사 버프야. 그냥 단순 공사 버프. 열받는다. 얘, 얘, 육십육 버프, 얘, 얘 그냥 팔십팔 버프인데? 쟤만 해도. 아, 싫어. 안 해요. 예. 근데 파티도 이거 있는데. 아, 어쨌든, 어쨌든 이거 사면은 버프 좀먹진 않아가지고 흉합체. 꺼져. 왜 이렇게 잘 나와? 쩌네요. 여기까지 알뜰살뜰하게 줍시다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
아이, 아이, 애들이 개날먹이야. 하나같이 날먹이네.
미션 성공.
아! 버누타님 천원 감사합니다. 미션 내용이 뭐였죠? 발견이 잘 떠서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발견 잘 떴죠. 아, 근데 실력이 안 되죠. 아, 이게 좀 하다 보면 실력이 안 되죠.
그게 문제예요. 아니 신령이 좀 시간 지나면은 안 되죠. 그리고 얘 뒤지는데?
잘하셨어요.
제가, 제가 죽거든요?
계속 압박하시죠.
어떡하지? 육 레벨 갈 필요 전혀 없고 튼튼인 튼튼보다 좋은 정령이 없어요. 튼튼 효율 따라갈 정령이 없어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대충 정령 하나 맨 마지막에 넣고 마무리합시다.
얼어붙은 바람이 날.
예. 안 먹겠죠? 아니, 다행. 이렇게 하고 마무리.
이것들은
아, 끝내자 여기서. 뭐 볼 것도 없겠지. 아니네. 아니 저 근본 근본 필드 뭐야? 걔 지리네. 아니잖아. 아니 생각보다 날먹의 수준이 미쳤는데요? 더, 더 즐길 수 있겠다. 난, 난 기쁜데? 약간 조금 더 즐길 수 있다는 게. 아, 근데 이거 너무 세게 맞으면 또 그런데? 아, 미친. 아니 너무 세. 아니 상대방이 걔 지리잖아.
있나요? 잘 주스른 후 다시 해보시죠.
답이 없네요. 그냥 나 step up밖에 할 게 없는데. 야수 없는 판이죠. 아, 있네. 근데 레벨업은 못하는데? 어차피 한손 싸움이라 up은 절대 못하고. 아, 졸라 세네요. 아, 내 생각보다 졸라 세네. 이거 사고 롤 쳐서 천분여 찾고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마무리합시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우리 자유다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야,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. 반반 딱 됐어요. 아니 이거 반반에밖에 못. 어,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<laughs> 이긴 거 같죠 이거? 대충 이긴 거 같은데? 이쯤 싸웠으면? 무조건 이긴 거 아닌가? 두 마리밖에 안 남아. 어? 무조건 이긴 거 아닌가? 이쯤 했으면? 뭔가 더 하고 싶어. 뭔가 아쉽네. 아니 아쉬운데? 너무? 아니야 이거 선공국이 아니라 내가 리븐데어를 잡냐 못 잡냐 그 싸움이었던 것 같네요. 예. 너무 세다 상대방. 아니 생각보다 너무 세서 좀 놀랐어요.